그 어떤 것도 부모가 된다는 놀라운 느낌과 견질 수 없으며 소중한 아기가 하늘에서 내려와 지상에 태어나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제 남동생은 이 느낌을 매우 감동적으로 받았습니다. 남동생의 첫째 아들인 헌터는 1.3kg의 미숙아로 태어나 곧바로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서 2개월을 보냈습니다. 이 기간은 모든 가족이 주님의 도움을 바라고 간청했던 간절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린 헌터는 많은 도움이 필요했고 살려고 애썼습니다. 헌터를 사랑하는 아버지는 이 가냘픈 생명을 경유하기 위해 그 조그만 손을 꼭 잡곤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는 무한한 사랑으로 그분의 자녀들에게 손을 내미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다스릴 권능을 갖고 계시며 우리가 배우고 발전해서 그분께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이는 사람에게 불멸과 영생을 가져다 주는 그분의 목적을 명시해 줍니다. 주님을 더 신뢰하고 신앙을 발전시킬 때 우리를 축복하고 구원하실 그분의 권능을 경험하게 됩니다. 몰문경 전반에는 이 아름다운 주제, 즉, 그분의 자녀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권능이 나옵니다. 니파이는 그것을 1장 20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보라나 니파이는 주의 친절하신 자비가 그 신앙으로 말미암아 그가 택하신 자 모두의 위에 있어 그들을 능하게 하여 참으로 구원의 능력에 이르게 하였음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오래전 저는 이 구절에 담긴 진리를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가 정말 가까이 계시며 우리를 돕고 싶어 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밤 아이들을 태우고 오던 길에 한 소년이 외진 길을 걸어가는 게 보였습니다. 그 아이를 지나쳤는데 돌아가서 도우라는 분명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밤에 낯선 사람의 차를 세우면 그 소년이 겁을 먹을까봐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가서 그 소년을 도와라 라는 강한 느낌이 다시 왔습니다. 저는 돌아가서 "도움이 필요하니 널 도와야 한다는 느낌을 받았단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소년은 눈물을 흘리며 "그래 주시겠어요? 누군가 절 도와달라고 계속 기도했거든요." 라고 말했습니다. 도움을 간구한 소년의 기도는 되게 온 영감으로 응답되었습니다. 영의 분명한 지시를 받은 이 잊혀지지 않는 경험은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25년 후 하나님의 자비로 저는 몇 개월 전에 이 소년과 다시 연락이 닿았고 그 경험이 저뿐 아니라 그 소년에게도 특별했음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한 가족의 가장이 된 데릭 넨스 역시 이 경험을 잊지 못했습니다. 이 경험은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는 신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우리 둘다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계심을 자녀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그날 밤 대릭은 활동 때문에 방과 후 남아 있다가 막차를 놓쳤습니다. 청소년이었던 대릭은 집으로 돌아갈 자신이 있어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 쓸쓸한 길을 한 시간 반 동안 걸었지만 집까지는 아직 멀었고 다른 집들도 보이지 않아 겁이 났습니다. 낙담한 대릭은 사갈더미 뒤로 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했고 다시 걷기 시작한 지몇 분이 지나지 않아 제가 멈추고 그의 기도에 응답했던 겁니다. 여러 해가 지난 지금 대리근 이렇게 회상합니다 주님은 가냘프고 준비가 안된 저를 염려하셨습니다 다른 일도 많았겠지만 그분은 제 상황을 아셨고 저를 사랑하셔서 도와주셨습니다 주님은 그날 이후로도 여러 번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 응답이 항상 즉시 분명히 오진 않았지만 저를 염려하고 계신다는 것은 홀로였던 그날 밤이나 지금이나 분명합니다 세상의 어둠으로 삶이 캄캄해질 때마다 안전히 귀가할 방편을 주님이 마련하셨음을 압니다. 대릭의 말처럼 모든 기도가 금방 응답되지는 않지만 분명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그분은 한 번에 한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기적을 보이십니다. 그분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발전하도록 최선의 방법으로 도와주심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 어려울지 모르나 그분처럼 되고 그분께서 주시는 평화를 찾아야 합니다. 나는 스스로 채우지 못하기에 기도한다. 자거나 깨어 있거나 언제나 도움이 필요하기에 기도한다. 기도가 하나님을 변화시키지는 않아도 나를 변화시킨다라는 CES 루이스의 말처럼 우리도 그렇습니다 경전에는 주님을 신뢰해서 도움과 구원을 받은 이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힘센 골리앗의 손에 분명 죽을 수도 있었지만 주님께 의지하여 살아난 소년 다윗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 간구해 자신을 결박했던 밧줄을 풀고 자유롭게 된 니파이는 어떻습니까? 기도로 주님의 도움을 간구했던 어린 조셉 스미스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어둠의 세력에서 벗어나 기적 같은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들 모두 실제로 어려운 시련에 봉착했습니다. 각자 신앙으로 행하고 주님을 신뢰했고 모두 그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은 그분의 자녀들의 삶에 나타납니다. 최근에 짐바부에와 보츠와나에서 강한 신앙을 지닌 성도들의 삶에서 그것을 목격했습니다. 작은 치와리조 지부에서 열린 금식 간증 모임 때 저는 어린이, 청소년, 성인들의 간증에 겸손해졌고 영감을 받았습니다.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강한 신앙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시련 속에서도 매일 하나님을 신뢰하며 삽니다. 그들은 삶에서 그분의 손길을 느꼈고 종종 하나님께 매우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Ago, if... 마찬가지로 몇년전한 충실한 가족이 와드 회원들에게 주님을 신뢰하는 모범을 보였습니다. 안, 베니타, 게 a g 부부는 훌륭한 가족을 꾸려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아는 직장에서 성공했지만, 얘기치 않게 급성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의 시안부 인생은 몇 주밖에 남지 않았고, 그의 가족은 그의 임종 순간까지 함께하고자 모든 자녀들이 모였고, 일부는 멀리서도 왔습니다. 함께할 시간은 48시간밖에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가족 사진 찍기, 가족 식사, 솔트레이크 성전 의식 받기 등 가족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선택했습니다. 베니타는 성전 밖으로 나왔을 때이 지상에서 함께할 마지막 순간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생이 끝이 아님을 확신했습니다. 성스러운 성전 성약 덕분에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희망을 찾았고 영원히 함께 할수 있습니다. 다음 두 달간은 수많은 축복이 이어졌습니다. 주님에 대한 안과 베니타의 신앙과 신뢰는 커졌으며 이는 베니타의 다음 말에서 잘 드러납니다. 저는 시련을 극복할 수 있었고 시련 가운데 평화를 느낄 수 있음을 배웠으며 주님이 우리를 돌보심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을 신뢰할 때 어떤 시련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게틀의 부부의 딸 하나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부모님의 모범과 신앙과 어떻게 시련에 대처했는지도 봤습니다. 이 고난을 굳이 겪게 달라고는 안 하겠지만 그 기회를 놓치고 싶지는 않습니다. 물론 아내의 죽음은 게틀의 부부가 바라던 결과는 아니었지만 그 시련이 신앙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할일 목록이 아니라 우리 마음 속에 살아 있습니다. 복음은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부담을 가볍게 해주며 시련을 견디게 해줍니다. 복음은 우리를 도와주며 게틀레 부부도 도왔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통해 시련 속에서 화평을 느꼈고 성전 성약에 굳게 의지했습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주님을 신뢰하는 능력은 커졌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속죄 권능을 믿는 신앙은 강화되었습니다. 제자 되의 길에서 어디에 있건 어떤 근심과 시련을 갖고 있건, 데릭, 아프리카의 성도 게트렐 가족처럼 우리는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와 주님을 믿는 신뢰로 시련에 대처할 수 있으며, 그러할 때 더욱 그분처럼 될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아시고 도려하심을 겸손하지만, 분명한 간증으로 전합니다. 그분의 사랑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 시련을 이기고 본향으로 안전히 인도됩니다. 그분을 믿는 신앙을 갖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